에어컨 제발 끄지 마세요. 아끼려고 했던 이 행동들이 결국 요금 폭탄이 되어서 돌아옵니다. 여러분, 한여름 에어컨을 이십사 시간 켜두는 거 상상해 보셨나요? 이용 방법만 안다면 충분하게 가능합니다. 가장 먼저 내가 사용하는 에어컨 종류를 확인하셔야 돼요. 에어컨은 가격에 따라 크게 비싼 인버터형과 저렴한 정속형으로 나뉩니다. 종류에 따라 계속 켜두는 것과 껐다 켰다 하는 것 중 어떤 게 이득인지 달라지기 때문이죠. 제품 스티커에 냉방 능력 또는 정격 능력 항목이 있으면 인버터형입니다. 반면 구분이 없으면 정속형 제품이에요. 둘의 가장 큰 차이점은 동작 방식입니다. 인버터형은 실내 온도가 희망 온도에 근접해지면 켜진 상태에서 팬 속도를 조절하는 반면 정속형은 실외기를 아예 꺼버려요. 즉 인버터형은 껐다가 켤 경우 오히려 모터를 재가동하기 위한 순간 전력 소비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 틀어놓아야 요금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아낄 수 있어요. 정속형은 두 시간마다 껐다 켰다 해야 요금의 사십팔 퍼센트 이상을 아낄 수 있습니다. 누진 적용이 안 될 경우 천 원도 안 나온다는 이야기죠. 단 설정 온도나 평수에 따라 절감 효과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에어컨을 처음 켰을 때에는 반드시 강풍으로 작동시켜야 돼요. 에어컨이 전기요금 높은 이유는 바로 실외기 때문인데요. 강풍으로 빠르게 희망 온도에 도달하게 되면 실외기 작동을 최소화시켜 전기요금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만약 선풍기까지 같이 사용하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전기세를 아낄 수 있어요. 선풍기가 없을 때에는 반대쪽 창문을 열어두면 공기가 자연순환되어 전기요금을 줄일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는 필터 청소를 해야 합니다. 필터 청소만 해줘도 냉방 효과는 육십 퍼센트 증가하고 전기요금은 이십칠 퍼센트나 줄일 수 있어요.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씩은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앞서 언급드렸다시피 에어컨의 실외기가 전기세 폭탄의 주 원인인데요. 실외기가 햇빛에 달궈지면 에어컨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돗자리로 그늘을 만들어주거나 실외기 커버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틀기 전에 찬물을 부어주면 햇빛에 달궈진 실외기를 빨리 식혀줄 수 있어요. 하지만 수돗물에는 염소 성분이 있어 실외기가 부식될 수 있는 만큼 하루 정도 물을 받아놔 염소가 날아간 후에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간혹 제습 모드를 켜면 전기세가 덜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절대 사실이 아니에요. 제습 모드는 사실 양냉방과 큰 차이가 없고요. 습도를 낮추려면 결국 냉방 모드와 동일하게 온도를 낮춰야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실제 전력 소모 차이는 거의 없어요. 실내 습도가 높은 경우가 아니라면 굳이 전기세 때문에 제습 모드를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전기요금은 누진요금이 가장 무섭잖아요. 한전 사이트에서 우리 집의 이번 달 요금을 미리 알 수 있어요. 미리 확인해 누진 구간만 걸리지 않게 사용한다면 확 줄일 수 있겠죠. 그리고 전기요금을 줄이면 나라에서 십만 원을 주는 탄소중립 포인트 제도가 있습니다. 저희 별도 영상 참고하셔서 신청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럼 나에게 맞는 에어컨 찾았는데 막상 구매하려고 보면 생각보다 너무 비싸서 망설여질 수 있어요. 이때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는 꿀팁이 있는데요. 사십사만 원이 넘는 에어컨을 렌탈로 진행할 경우 월 만 천 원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휴카드로 추가 할인까지 받는다면 영 원으로도 사용 가능해요. 하지만 제휴카드 발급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구매가 더 유리하니까요. 잘 비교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단 무조건 렌탈해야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필터를 매번 교체하고 위생관리 비용이 들어가는 정수기나 비데는 무상 에이에스 및 케어 서비스까지 가능한 렌탈이 이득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사은품 받아가시면서 삼 년마다 모델을 바꾸고 있기도 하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사은품을 최대로 받을 수 있을까요? 본사와 온라인 대리점 중 사은품을 더 많이 지급하는 곳은 온라인 대리점입니다. 본사는 충성 고객들이 많이 찾기 때문에 사은품을 많이 드리지 않는데요. 온라인 대리점은 가입자 수에 비례하여 본사로부터 수당을 받기 때문에 가입자가 많을수록 사은품을 더 드릴 수 있죠. 에이에스와 요금은 본사와 대리점 둘 다 동일하니까요. 제품 품질 및 사후 관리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어떤 곳이 사은품이 많이 주고 안전한지는 알기 어렵잖아요. 사은품이 많이 주는 대리점은 회사 규모와 가입자 수 등으로 유추할 수 있는데요. 이때는 저희 아정당 일팔삼삼 삼오공사로 연락주세요. 가만히 놔두면 한 푼도 못 받는 지원금 백이십팔만 원. 아정당에서는 정수기 렌탈 최대 삼십만 원, 인터넷 최대 사십팔만 원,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까지 총 백이십팔만 원을 약정 끝낼 때마다 드리고요. 추가로 카드현금 캐시백도 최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 수당으로 최대현금 지원도 가능합니다. 걱정하실 일 없도록 타사 비교 시 최대 혜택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드리는 제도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센터와 매장도 전국에 일곱 곳이나 있어 즉각적인 서비스 이용까지 가능하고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일팔삼삼 삼오공사 언제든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 가능합니다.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은 이사 청소도 유명한데요. 이사 도중 물품 파손 시 최대 천만 원 보상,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 가능합니다. 당일 추가 비용 전혀 없이 각종 서비스까지 무료로 받아보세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모든 혜택이 정당해지는 곳. 세상을 아름답고 정당하게 아정당.